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에 나오는 또 육 절에 나오는 모세가 나이가 들어서 어떤 노인이 되어서 한계로 죽은 것이 아니라 모세는 스스로 죽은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그의 생명이 마침표를 찍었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아, 그렇구나. 모세의 죽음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무엇인가? 주권이다. 그리고 계획과 섭리 아래 이루어진 사건이다. 생명과 죽음은 우연이 없다라는 거예요. 운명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명에 따라 정해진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완성되는구나. 그러면 이건 모세잖아요. 그럼 물과 피로 거듭난 자의 생명에는 뭐냐? 똑같아요. 생명의 끝은 예수를 믿지 않으면 운명과 팔자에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예수를 주로 믿는 우리들에게는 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살아가느냐? 절대적인 주권과 섭리에 따라 사명을 완수한 순간 우리의 인생은 끝이 난다는 거예요. 야, 이게 다르구나. 사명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사명 따라. 그래서 모세의 죽음이 스스로 죽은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주권에 따라 그의 생명이 마침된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더라고요. 회개하고 예수를 주로 믿는 모든 인생은 사명 따라 삶을 완수한다는 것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그런 게 정말 이게 기쁨이더라고요. 그럼 나의 죽음도 정말 딱 정해지는 거. 언제 죽느냐? 사명 끝나면 죽는구나. 사명 끝나면 죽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믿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거룩한 축복입니다.